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신 주의 말씀 함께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라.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라는 그 믿음의 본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요, 나라는 각자의 이름에 딸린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기질과 내 성향과 내 모든 것들이 담긴 나만의 모습으로 우리의 인생을 생각하고 살아가실 수도 있지만, 그 기초적인 가장 깊은 곳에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그분의 형상이 담겨 있음을 믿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제 삶에 제가 바라는 것은요, 제 삶에 하나님의 형상대로의 그 인생이 이루어지는 것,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훼잇빌 한인장로교회라는 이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형상이 되어 이 세상 가운데 존재하는 믿음의 교회됨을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간은요, 늘 자신의 욕심으로 살아갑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저에게도 욕, 욕심이라는 것이 있어서 무언가 갖고 싶은 게 눈에 보이면요, 갖고 싶어지는 마음이 막 불길같이 일어나요. 아주 마음을 비우고 마음을 정리하고. 근데 이 마음이 얼마나 어리석냐 하면요, 가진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요, 이 보는 게 보는 게 내 마음을 미혹하고 내 마음으로 그것을 자꾸만 추구하게 만들며 그것에 경외함을 두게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이 늘 조심해야 되는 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욕심, 내 마음을 비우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광야의 시간 사십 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의 끝자락에서 이제 그들이 마주해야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신신당부의 말씀 신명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오늘 이 말씀이요, 모세의 첫 번째 설교로서의 거의 마지막 자리에 이르는 설교로 그들에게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도 살펴보았듯이 하나님이요, 그들에게 너희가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무엇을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가 어제 서목사님을 통해 들었던 말씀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 하나님의 주시는 그 규례와 법도를 붙잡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백성만이 새로운 땅에 들어갔을 때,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듣고 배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이 혼란하고 어두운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가장 축복받은 인생이 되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신명기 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하는지 말씀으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자, 살아가라. 어, 첫 번째로 자신을 위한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신, 자기 자신을 위한 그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라. 여러분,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나를 닮은 존재로 누군가를 만들려고 하는 이기심입니다. 이 선교지에 가면 그게 극명히 나타나요. 제가 예전에 카자흐스탄에 이 년 정도, 어, 선교 훈련을 받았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그곳에 가면요, 이 한인 선교사님들이 가지고 있는 열정과 그들의 마음 가운데 늘 종속적으로 주종의 관계로 현지인 사역자들을 만들어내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현지인들이 그들에게 양육되다가 그들의 관계가 깊이 있게 가지 못하고 중간에 그들의 관계가 깨어지며 현지인 사역자들이 떠나가는 것들을 저는 많이 보았어요. 예, 그래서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 선교지에서 조심해야 된다는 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나의 것을 가지고, 어, 현지인 선교사들을 양육할 때 그것들을 권위적으로 붙지 말라라고 많이 조심스럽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저 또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대로 제 딸아이를 양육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어요. 보니까 은근슬쩍 그런 모습들이 제 안에 드러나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맞다라고 내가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살았던 인생이 가장 정답과도 같은 인생이다라고 내가 믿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내 삶 속에서 내 자녀에게 가장 많이 영향받는 자들이 내 자녀들이거든요. 자녀들에게 나의 것들이 주입되어지고 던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녀들은요, 어떠한 것에 자유함 없이 자꾸만 자신의 부모에게 얽매여서 살게 되는 인생들이 되는 거고요. 부모가 가지고 있는 테두리와 그 형틀대로, 그 짜임새대로 자녀들이 양육되어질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저희 아내가 가지고 있는 동일한 모습에서도 저희 딸을 양육할 때 나타나겠죠. 그래서 사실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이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은요, 나의 것으로 무언가를 다스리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면요, 오늘 말씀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려하고 계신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간은 무엇이든지 자기 눈으로 보고 자기 손으로 만들려고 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본 것대로 거기서 미혹당하면 이제 그것에 몰입하는 그 인간의 마음이 늘 담겨져 있는데, 인간들은 스스로 그렇게 부패하여서 자기를 위해서 꼭 형상을 만들려고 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러한 사람이니까 내 자녀도 미니멈 나만큼 나보다 더 크게 돼야 된다는 욕심이 부모들에게 있습니다. 모든 부모들이 그러한 마인드로 자녀들을 거의 제가 봤을 때 구십구 퍼센트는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 이러한 삶의 어떤 기질적인 게 우리 인간에게 배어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가장 조심해서 삼가해야 하는 것, 너희는 깊이 삼가하라, 너희가 계속 깊이 있게 고민해봐, 생각해봐라고 말하는 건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어떤 분이셨다는 거예요. 호렙산 불길 가운데서, 그 시내산에서 호렙산 불길 가운데 그 떨기나무 속에서 그분에게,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습니까? 엠아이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라고 그에게 말씀하셨다는 음성으로 들려주셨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의 음성으로 그를 들었던 그 경험과 그 기억을 모세가 상기시키면서 내가 만났던 하나님은 어떤 형체, 어떠한 것으로 드러내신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 그러면서도 강권적으로 내 삶에 가장 큰 임팩트 있는 도전과 챌린지와 꿈과 비전과 나의 사명을 주셨던 그 하나님을 모세가 기억하는 거죠. 그리고 그 스스로가 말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꾸만 스스로 부패해져서 나 자신을 위해 어떤 형상을 세우려고 하는, 이게 조직 체계의 사회 구조로 들어가면 이게 라인이 되는 거고요. 아, 내가 저 사람을 따라가면, 이 길로 가면 내가 성공할 수 있겠다라는 어떤 라인이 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모가 가진 이기심의 양육 방법이 될 때는 이게 그 부모만의 이기적인 교육 방법이 되는 거거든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형상과 틀 안에서 늘 그 가치관대로 내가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것이 맞고 다른 것은 틀리다라는 그 모든 생각 속에서 내 스스로가 만들어버린 나만의 신, 내 안에 형상화되어져 버렸던 나의 모든 습관, 나의 모든 관습, 나의 모든 행위들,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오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그것을 던져놓으며 너희들 삶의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위해 만들었던, 만들려고 하는 그 어떠한 형상도 너희가 만들지 마라 라고 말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어요. 오늘 그 뒤에 말씀을 들여다보면요, 이 십육 절 후반부부터 십팔 절까지 십구 절까지요. 이 말씀에 보면요, 이 인간들이 그러한 마음으로 자기를 위한 형상을 만들기 위해 살아가는 인간이 어떤 오류를 범하는지 하나의 큰 예를 보여주는데요. 이 말씀을 볼까요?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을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아멘. 여러분, 제가 지금 읽어드린 구절을 들으실 때 무언가 느껴지는, 캐치되어지는 것이 있나요? 제 눈에 들어오는 것은요, 하나님의 천지, 천지 창조하신 그 천지 창조의 그 질서가 뒤집어져 있어요. 거꾸로 돼 있어요. 여기서 형상을 만들겠다라고 형상을 만들었던 인간의 욕심과 욕망이 맨 처음에 남자와 여자의 형상이든지, 그 다음에 땅 위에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 하늘의 형상이든지 이렇게 가면서 맨 뒤에 가면 해와 달과 별. 여러분, 천지창조 순서가 어떻게 되죠? 첫날에 빛을 만드셨잖아요. 그죠? 빛이 있으라. 빛을 만드셨어요. 낮과 밤. 둘째 날에 궁창을 만드셨죠. 그래서 궁창의 물과 아래 물 나누셨어요. 셋째 날에 육지, 육지의 그 것을, 그리고 넷째 날에 해와 달과 별, 다섯째 날에 하늘의 새, 조류, 그리고 바다의 어류, 그리고 여섯째 날에 사람. 그 순서대로 하나님이 ordering 하셔갖고 세상을 create 하셨는데, 만드셨는데, 근데 인간이 자신의 형상으로 갈 때는 하나님의 질서를 거꾸로 뒤집어서 역행하는 이러한 모습으로 자기 형상을 형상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자기 스스로 자기를 위하여 형상화하는 것은요, 언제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역행하는 것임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뭐 그 순서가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천지를 창조하시고 맨 마지막에 사람을 지으시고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말하였어요. 여기서 말한 게 우리라는 복수를 썼는데 제가 전에 말씀드릴 때 설명드렸어요. 히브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히브리어의 그 히브리 단어를 사용할 때 무언가 가장, 가장 큰 거, 가장 크고 위대한 것에 이 복수를 쓰기 때문에 이게 복수, 우리를 표현된 거지, 하나님이 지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것이 정답이라는 것이죠.
가장 위대하고 우리가 근접할 수 없는 그 창조주 하나님, 그분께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이 전제하에 결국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라틴어로 임마고 데이라고 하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의 창조의 질서가 있는데 우리 인간들이 그것을 놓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맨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그분의 형상으로 만든 목적을 생각하면 우리가 이게 쉽게 이해가 돼요. 이 그래서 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후의 말씀에 뭐라고 나옵니까? 그들로 바다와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우리에게 다스림이라는 권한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왜 만들었을까? 우리에겐 이 땅의 모든 다른 피조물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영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느니라. 아멘. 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이 땅의 모든 권세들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모든 피조물들 가운데 다스리도록 하나님의 형상을 내가 가지고 그에게로부터 받은 그 생기를 가지고 그 영으로 내가 다스리게 할 수 있는 그 다스림의 은혜를 입었다는 거. 오직 사람에게만 적용된 이 은혜와 능력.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창세기 좀 전에 읽었던 일 장 이십육 절 팔 절에 나온 다스리다라는 히브리어 이 동사가 라다라는 단어인데 이게 왕의 다스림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라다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열왕기상이나 역대상에 나오는 왕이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 다스림, 절대 권력을 가진 자가 행할 수 있는 다스림. 그래서 우리에게 그 다스림을 주셨다라는 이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를 지으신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보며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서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질서를 어지럽히며 내 마음대로 다스리려고 하고 통치하고 하는 나의 그 이기심과 악한 마음이 드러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 자신을 위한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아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이라는 거죠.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요, 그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공동체 안에서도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도요, 하나님의 질서가 세워지기 원하십니까? 그럼 자기 형상으로 다른 사람을 다스리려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여기 앞에 서 있는 목회자가 여러분들에게 공동체 안에서 리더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막 원하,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걸 여러분에게 강요한다? 그럼 여러분도 언제든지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라고 제게 말씀하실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목회자들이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는 그 신령한 영을 늘 갖도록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영이 없이는 사실 이 험난한 세상을 헤쳐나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늘 하나님의 형상으로서의 삶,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내 스스로 만든, 내가 원하는, 내가 바라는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않는 그 거룩함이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두 번째, 마지막으로 두 번째로 예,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요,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라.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면요, 오늘 말씀 이십 절 이후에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 설명하고 있어요. 그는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십 절에 너희를 택하고 너희를 쇠풀무불 애굽에서 인도하여서 자기 기업 백성 삼아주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인도하셨어요. 자기 기업 삼아 주셨어요. 그런데 그분이 화가 났어요. 이십일 절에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였다. 그래서 모세가 말하죠. 내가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이 서편 땅으로 난 들어갈 수 없어. 요, 모세는요, 인정했어요. 난 안 돼. 하나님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안 돼. 한 번 더 이렇게 ask했지만 하나님이 deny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제 접었어요. 마음을 체념했어요. 그런데 그 선에서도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던 사명이 있었잖아요. 그들에게 어떻게 하라고, 담대함과 강함을 가르치라고 했잖아요. 제가 히브리어로 설명드렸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것들로 그들을 강하게 만들고 권면해서 일으켜야 하니까 그들을 모아놓고 이제 이 설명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지를 얘기하면서 그들에게 권면하는 게 이십삼 절에 너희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잊지 말라라고 강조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인간이 자기 스스로의 길을 걸어가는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가르쳐 주셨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언약이 생각나지 않기 때문에 자꾸만 자기의 my way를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뒤에 무슨 얘기를 한 가지 더 붙이냐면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해요. 만일 스스로 부패하면 너희가 어떤 조상, 조각하여서 어떤 우상이든 만들면 그의 노가 일어나면 너희는 속히 망할 것이다. 너희 날이 길지 않고 전멸할 것이다. 민족 중에서 너를 흩어버리고 쫓아보낼 것이다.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심판이 반드시 임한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멈춰진 게 아니라 한 단계 더 나가요. 그게 바로 이십구 절 이후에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그렇게 범죄하였다 할지라도 전심으로 찾는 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그 회복에 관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전제 조건이 전심 어린, 이 진심 어린 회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겉으로 하는 거 말고요. 성의 없는 거 말고요. 정말 내가 죄인이구나. 여러분, 우리가요, 창세기, 아까 제가 창세기 말씀드렸지만 창세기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들었다고 했는데, 여러분, 인간이 바로 그 하나님의 형상에 관한 이 자기 형상으로 하려고 하는 죄를 범했던 게 창세기 오 장에 나타나요. 창세기 오 장 삼 절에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에게 자기의 형상의 마음이 너무 안쳐가니 자기 형상으로 지었다라고 내 아들을 이렇게 표현한 인간의 범죄함이 오늘 몇천 년이 지나 수천 년이 지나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어지고 있는데, 그것을 염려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으로 너희가 저 땅에 들어갈 때 너희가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잊지 말고 너희는 하나님의 공의를 기억하고 너희는 하나님의 회복하심까지 기억하며 조심하고 또 조심해. 근데 이 이야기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하신 건데 사실 그들은 범죄하였잖아요. 쓰러졌잖아요. 또 좌절하였잖아요. 넘어졌잖아요. 하나님이 분명히 그들에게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요구되어 준, 주는 것은요, 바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이 세상 속에서도 우리는요, 하나님의 언약을 잊지 말고 그분의 공의를 붙잡고 회복하심을 믿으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내 삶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바라야 되는데 그 핵심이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장 사 절. 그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아멘. 세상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혼미하게 하고 우리를 어지럽히고 나를 정말 좌절과 그 죄라는 그 수렁으로 끌고 들어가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그리스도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그래서 비치지 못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형상을 붙잡을 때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restoring, 회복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저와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될 것들을 믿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형상으로 회복이 요청되어지는 말씀으로 뭘 말하냐면, 옛사람의 구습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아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러한 인생이 바로 오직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Not I but Christ 인생이에요. 우리가 연초에, 우리가 올 한 해 기도하는 자기 비움, 온유, 인애, 배려, 하나됨을 통해서 우리가 들었던 그 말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그 이유, why? 왜 우리가 그분을 따라가야 하는가? 왜 우리가 그 길을 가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오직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기 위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쫓아 그분의 모습 그림자로 살아가는 것, 그 인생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차고 넘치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삶 안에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가 넘치는 그 인생의 길들이 열리길 원합니다. 내가 어떤 거 막 하고 싶잖아요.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게 정말 원하시는 건지, 이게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맞게 생각하는 건지 틀리게 생각하는 건지, 그냥 뭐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도 목회자를 통해서 선포되어지고 또 당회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되어지는 그 모든 것들에 그냥 무조건 내 마음에 안 맞는다고 네거티브한 생각을 갖기 이전에 과연 나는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기도해보고 클레임하고 blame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 일도 안 하면서 그냥 내 마음에 안 들면 blame하는 그 못된 습성들은 다 이제 깨트려 버리시고, 최소한 한 오 분 이상이라도 기도해 보시고, 아, 이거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 뜻이 아닌 것 같아요 목사님 말하면 제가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기도 없이, 기도도 전혀 하지 않고 내 사리사욕도 제대로 비우지 못한 채 내가 원하는 것에 하면서 그러면서 제대로 못한다라고 말하는 그 어리석은 자리로 빠지지 마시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 불편한 자리로 가지 마시고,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내 삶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가득 채워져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충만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내 형상, 내 것들 아니에요. 하나님, 나 스스로 부패하여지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 자기를 위하여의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내 마음을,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내가 보이는 하나님같이 믿으며 나아가도록 역사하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